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이후 인간이 세상에 사는 동안 에덴이 아닌 밖으로 쫓겨나서 죄를 짓고 사망 아래 종노릇 하는 삶 속에서 전쟁은 끊임이 없었습니다. 크고 작은 전쟁이 얼마나 지속적으로 있었습니까? 우리나라가 전쟁 안 한다고 해서 다른 나라가 지금 전쟁 안 하는 게 아니죠. 계속 전쟁을 하고 무슨 아이에스니 뭐니 이런 아주 끔찍한 집단들이 나타나서 목을 참수하는 광경을, 그것을 유튜브에 올려서 또 보게 되는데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는 그런 광경들. 이것은 언제까지 있을 것인가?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기 직전까지 있어질 일들인 것입니다. 전쟁. 인간의 욕심 때문에 이것은 그렇게 쉽게 멈춰질 수 없는 게 바로 이 전쟁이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말씀은 예수님께서 세상 끝날에 있어질 것을 미리 예고하신 말씀입니다. 삼 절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하고 제자들이 질문을 했더니 예수님께서 답변하신 말씀들이 줄줄줄줄 증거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한 부분만 본다면은 이십사 장 칠 절로 팔 절 말씀 보시면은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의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이것이 마지막 때 예수 오실 때 세상 끝날에 있어질 이야기인 것입니다. 영적으로 거짓 영이 역사해서 영혼이 더럽혀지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인간 세상에 육신적으로 물리적으로 전쟁에 참하는 끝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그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 땅에 평화의 나라를 건설할 것을 증거하시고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뭡니까? 이천 년 전에 오셨죠? 그리고 십자가를 지셨어요. 목적이 뭐냐? 이 땅에 평화의 나라를 세우기 위함이었습니다. 말구유에 오신 아기 예수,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 와서 찬양을 하고 천사들이 나타나서 예수님을 찬양하는 말씀, 찬송하는 말씀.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보시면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이 아기 예수가 이 땅에 임함으로 인하여서 나타나는 약속인 것입니다. 예수가 오심으로 하늘의 하나님께, 우리 아버지께 영광이 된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라. 할렐루야. 기뻐하심을, 예수 오심을 기뻐하는 자들이다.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늘은 영광이요 땅에서는 평화가 이루어져. 이게 바로 예수 오신 목적인 것입니다. 그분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일을 행하실 때 그 일들을 쭉 증거하신 내용이 바로 그분을 증거하신 내용이 성경이야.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말씀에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라고 증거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미가서 말씀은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에 관한 묵시의 내용입니다. 어디 지역을 한정지어서 언급을 한 거죠. 미가서 일 장 일 절에 증거된 말씀입니다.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에 관한, 사마리아에 관한 묵시. 예루살렘은 남쪽 유다의 수도고 사마리아는 북쪽 이스라엘의 수도예요. 이스라엘 나라가 반토막이 나서 두 동강이 나서 위아래로 나눠져 있을 때 말이에요. 마치 남쪽 수도는 서울이고 북쪽 수도는 평양인 것처럼 이스라엘 나라가 그런 그 지경이 된 적이 있습니다. 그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에 관한 묵시다. 오늘 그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에 관한 묵시를 통해서도 평화의 나라를 건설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미가서 삼 장 내용은 타락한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그 못된 모습 그리고 심판 이런 것들을 증거합니다. 삼 장 한 부분만 본다면 삼 장 구 절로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은 구 절 십이 절, 구 절까지 십이 절까지 야곱 족속의 두령과 이스라엘 족속의 치리자 곧 공의를 미워하고 정직한 것을 굽게 하는 자들아, 못된 녀석들이 청컨대 이 말을 들을지어다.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건축하는도다. 그 두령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치며 오히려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이러므로 너희로 인하여 시온은 밭갈이 갈음을 당하고 밭같이 갈음을 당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쑥대밭이 다 된다는 얘기야. 성전에 사는 수풀의 높은 곳과 같게 되리라.
심판 다 쓸어버릴 것을 하나님께서 예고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 삼 장 내용이 그런 내용들이에요. 그런데 이 사 장 오늘 본문의 내용은 사 장 일 절부터 회복의 말씀으로 준 거예요. 회복. 포로로 다 잡혀가고 바벨론으로 아수르로 주변국으로 다 잡혀가고 갔다가 다시 이것저것 원방에서 다 불러들여서 회복하는 이야기들을, 그것을 빙자하여 그런 이야기를 예루살렘과 사마리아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니야. 그 속에서 주님께서 이루시는 평화의 나라의 소식을 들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회복에 대한 약속이다. 사 장 일 절 오늘 본문 말씀 보세요. 말일에 이르러는, 언제요? 말일이에요. 말세 중에서도 말일, 마지막 날입니다. 말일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하나님의 전이 있는 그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선다. 그 산들이 많아요. 백두산, 한라산만 있겠습니까? 저 높은 에베레스트 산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 거기 산 꼭대기에 하나님의 전이 세워진다는 겁니까? 그는 아니겠죠. 이 산은 영적 의미의 산을 알아야 됩니다. 산은 종교 조직체를 가리켰습니다. 이 피라미드 형태의 이것은 꼭 종교 조직뿐만 아니라 행정 조직이든 기업의 조직이든 우리가 친교하는 우리 친교의 어떤 공동체의 조직이든 남선교회 선교회든 여선교회든 모든 조직이라는 것은 이렇게 피라미드 형태예요. 백성이 오천만 명이고 이 백성이 오천만 명이 이렇게 있고 올라가면서 모든 기관들이 있으면서 제일 맨 꼭대기에 임금이, 왕이, 대통령이 존재하게 되는 거예요. 거꾸로 된다면 어떻게 됩니까? 가분수가 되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 조직이 무너져 버리는 것입니다. 무너지는 것이죠. 그렇게 안정되게 모든 조직을 형성을 하고 있는 거죠. 산은 하나님의 공동체를 상징한다는 것은 오늘 본문 미가서 사 장 뒤에 육 장 일 절부터 말씀을 봐도 보입니다. 너희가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일어나서 산 앞에서 쟁변하여 작은 산으로 네 목소리를 듣게 하라. 이게 육신적인 산 앞에서 쟁변, 무등산아 한라산아 백두산아 한다면은 그 목사가 주일날 아침에 산을 바라보면서 말하고 있다면 실성한 사람 정신 분열이 되지 않고서야 그럴 사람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산 앞에서 쟁변하며 작은 산으로 네 목소리를 듣게 하라. 산이 목소리를 듣습니까? 그 뒤에 말씀을 보시면은 너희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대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쟁변을 들으라. 하나님의 선지자가 하는 말을 들으라 이 말이에요. 쟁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그 뒤에 말씀 보면 산이 뭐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여호와께서 따르시나 자기 백성과 쟁변하시며 이스라엘과 변론하실 것이라. 그 실제 산과 쟁변하고 산과 쟁변하는 게 아니라 자기 백성과 이스라엘과 쟁변하고 변론한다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을 산으로 빗댄 거예요. 비유한 거예요. 이사야 사십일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새 타작기계가, 타작기계가, 예? 새 타작, 내가 너로 새 타작기계를 삼으리니 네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며 작은 산들로 겨같게 하리라. 그런 말씀이 있어요. 타작기계가 어떻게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듭니까? 타작기계가. 포크레인이나 불도저 같은 그런 기계가, 장비가 와야지 무슨 산을 깎아가지고 평지를 만들든 만드는데, 육신적인 산을 가리킨 게 아니에요. 옛날에 산촌마을, 깊은 산촌마을에 나그네들이 도부장사나 상장사나 뭐 이런 인삼장사나 이런 분들이 이렇게 여행을 하면서 팔로 다닙니다. 그런 사람들이 해가 해질 무렵이면 어느 집을 가느냐. 가을철, 만약에 그때가 가을철이다. 나락비늘이 마당에 제일 큰, 나락비늘이 제일 많이 큰 곡식더미, 곡식더미 이야기하는 거예요. 부잣집을 찾는다는 거예요. 부잣집을. 그래서 하루 묵고 가고. 곡식더미 산을 타작기계가 타작을 하는 거예요. 육신적인 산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스가랴 사 장 칠 절에 보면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래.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어떻게 그 사람이 사람 앞에서 그냥 평지가 되냐, 큰 소리 치니까 말이 안 되는 말들. 음? 여러 말씀들이 있어서 산에 관한 말씀이 있고 산에 많은 그 나무에 관해서도 성경에 많이 증거되어 있어요. 예레미야 오 장 십사 절 말씀에 이 백성들로 나무가 되게 하고 선지자 입에 있는 말씀으로 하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불이 되게 하여 이 불이 그 나무를 사르리라. 그러니까 불이 나무를 사른다. 성냥개비 불로 육신적인 나무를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불로 삼고 이 백성들을 나무로 비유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불이 나무를 사르리라. 하나님 백성들을 심판한다 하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이 산은 육신적인 산이 아니다. 대표적인 하나님의 산이 무슨 산이냐 하면은 이사 계시록 십사 장 일 절에 보면은 시온산에 어린 양이 있고, 무슨 산에? 시온산에, 하나님의 산이, 하나님의 이름을 둔 것이요. 시온산에 어린 양이 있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있는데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아버지의 이름 쓴 것이 있더라. 시온산, 하나님의 집입니다. 하나님의 집.
구원의 백성들이 오르는 산. 그래. 그런데 오늘 이런 높은 산에, 하나님의 전의 산에 만국 백성이 그 산을 찾아 다 오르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구원을 사모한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구원을 쫓고 있다 이 말이에요. 응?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 구원을 누리고자 나아가는 그런 광경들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무슨 산입니까? 종말에 나타날 비밀입니다. 다시 한번 봅니다. 사 장 일 절 말씀. 말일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많은 민족들이 그 하나님의 전의 산으로, 그 산으로 막 다 몰려간다는 거예요. 뭐 하려고? 죽으러 가겠습니까? 살러 가지. 구원받으려고. 할렐루야. 음? 이렇게 어, 이제 많은 민족들이 몰린다. 많은 민족들이 몰린다. 음? 세계적인 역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나라, 조그마한 나라, 한 나라에 국한시키고 있는 말씀이 아니야. 종말에 나타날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설명하고자 드러내고 있는 말씀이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뒤에 이 절 보면 곧 많은 이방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이방이 이방, 이방 아닙니까? 본방이 아니고 이방인데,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데, 그런데 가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 산에 이르자. 그가 그 도로 우리를 가르치실 것이라. 하나님이 그 도로 가르치자, 말씀으로 가르친다 이 말이에요. 그 배우겠다, 따르겠다. 우리가 그 길을 행하리라 하리니. 그래. 가르치면 그 가르치는 말씀을 따르겠다 이 말이죠. 그렇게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이것은 이제 이방에 흩어졌던 많은 민족들이 그 흩어졌던 이스라엘 민족들이 다시 돌아오는 이야기들, 빙자하고 있는 이야기들. 말일에 나타날, 말일에 이르러서 나타날 하나님 나라의 구원을 설명한 겁니다. 그래서 말일에 이룰 평화의 나라 뭐냐? 이스라엘 회복을 빙자한 하나님 나라 구원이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이스라엘 회복을 빙자한 하나님 나라 구원입니다. 이제 세상이, 세상이 다 하나님 나라가 되는 때가, 그런 때가 온다는 거죠. 이런 세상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어? 종교 지도자들이 별 오만 짓을 해가지고 부끄러움을 끼치고, 어? 부끄러움을 끼쳐서 낯짝을 들지 못하게 하는 이런 세상 속에서 어? 하나님 나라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변화가 돼야 됩니다. 세상이 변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세상이 변하는 거예요. 이런 세상에 예수님이 왕노릇 하겠다고 재림, 재림이라도 하신다면 이단도 그래. 저런 이단, 상이단이 어디 있냐면서 죽일 거예요. 죽일 겁니다. 얼마나 오셔가지고 내가, 내가 하나님이라고 당당하게 예수님이 하시겠습니까? 왜? 예수님이 자기가 자기니까. 그러니까 이단도 상이단이라고 죽일 거예요. 누가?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관심도 없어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 그렇게 썩 관심도 없어요. 예수 잘 믿는다는 사람들이 그, 그 짓을 할 거예요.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초림 예수, 누가 대한민국 사람들이 거기까지 쫓아가서 핍박했습니까? 저 하나님을 믿는다는 유대인들이 핍박을 한 거예요. 하나님을. 왜 예수를 핍박합니까? 이단자라고, 바알세불의 귀신의 왕초라고. 어? 참람하다 참람하다. 하나님을 가리켜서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참람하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 말씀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세상이 새롭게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쫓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세상은 새롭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세상이 새롭게 돼야 되는 거예요. 세상이 변하지 않고 구원 이룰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나팔 일곱 개가 있는데, 첫째 나팔, 둘째 나팔, 셋째 나팔. 첫째 나팔 부니까 피 섞인 우박이 떨어지고, 둘째 나팔 부니까 바다에 있는 피조물들이 다 삼분의 일 깨지고 배들도 막 깨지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쭉 하다가 마지막 나팔, 일곱째 나팔 불 때에, 마지막 나팔이에요, 그게. 마지막 나팔, 일곱째 나팔 불 때 우리의 죽을 몸이 죽지 아니함을 입고 우리의 썩을 몸이 썩지 아니함을 입게 된다는, 변화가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런 몸은 다 죽을 몸이에요. 이 썩을 몸이에요. 썩을 몸이에요. 사실 그래요. 사실이 그래요. 죽을 몸이고 썩을 몸이라. 이대로는 우리가 영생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나팔 때 순식간에 홀연히 변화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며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사고 살고 썩지 않을 것으로 우리도 변화하리라 그래요. 변화를 받게 돼요. 그래서 사망이 없는 시대가 와버리는 거예요. 왜? 다 변화버려요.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냐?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아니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음? 죄가 없어지는 시대가 오는 거예요. 죄가 다 없어지고 해소가 된다는 것은 예수를 다 잘 믿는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예수 믿음으로 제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니까 그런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 그런 마지막 나팔이, 그건 마지막 나팔 얘기예요. 그 마지막 나팔 불 때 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 말씀에 십일 장 십오 절 말씀에 일곱째 천사, 이건 마지막 나팔이에요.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돼. 예수 나라가 된다. 세상 나라가 예수 나라가 된다. 지금은 에? 지금은 지 땅도 아닌 독도를 자기 땅이라고 우겨대고, 우겨대고 그러는데 그 백날 우겨대봐 다 소용없어요. 우리도 끼리고 안고 있지만은, 안고 있지만은 다 부질없는 짓이에요. 그런 시대가 올 거예요. 다 예수 나라가 되는 때가 있어요. 네 나라가 어디, 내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다 예수 나라가 되는 거지. 세상 나라가, 따라해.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는 것이고 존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존재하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 한순간에 우리 기분 좋게 해주려고 하나님 말씀이 있습니까? 그런 약속을 주어서 우리가 기분이 좋습니다만은 그런 약속만 계속 약속만 약속, 이 약속으로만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실제가 실상이 오는 날이 와야 되는 거예요. 성취되는 날, 그게 바로 마지막 나팔, 일곱째 나팔 불 때, 불 때 이루어질 약속이다. 그래서 말씀으로 통치하는 시대가 온다. 말씀으로 통, 다 말씀 앞에 굴복하고 말씀을 따르고 말씀이 말씀 앞에 어쩔 수 없이 코피, 코 깨가지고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내가 좋아서, 내가 좋아서 따라가는 거야. 하나님이 좋은 걸 어떻게 해? 뭐 복음성가만 예수님이 좋은 거는, 뭐 하나님이 좋은 거는 이게 아니라 실제 우리의 감정이 우리 내면의 세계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이 우준하고 어리석고, 어? 정말 멍청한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죄 안 짓고는 살 재간이 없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아들을 희생시켜서 죄 문제를 해결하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 실제를 우리가 알면 안 좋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말씀으로 통치하는 시대가 온다. 그래. 이 절부터 이 절에 아까 그 내용이 그 내용이고 삼 절 말씀을 보시면은 그가 많은 민족 중 심판하시며, 뭐로 심판합니까? 옳고 그름을, 옳고 그름을 판단한다는 말이야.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르다. 어떻게 신앙하는 게 옳은 신앙이고 어떻게 신앙하는 게 잘못된 신앙이다. 많은 민족 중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러니까 모든 분쟁의 시비가 다 가려져. 하나님이 다 판정을 내리는 거예요. 일 심에서 이 심에서 어떻고 저떻고 하니까 대법원에서 다시 고등법원을 다시 빠꾸를 시켜. 이런 게 없어, 이런 거 없어. 하나님께서 다 판결을 하시는 거예요. 판결하시는 거예요. 죄가 있다 없다 뭐 촛불을 들든 태극기를 들든 그건 자기 마음대로 하겠지만은 하겠지만은 하나님이 다 판결하는 시대가 온다. 믿습니까? 그 판결하니까 분쟁의 시비가 없어지는 거예요. 다툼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제 전쟁이 없어지는 거예요. 시비거리가 없는데, 시비거리가 없는데 전쟁이 없어지는 겁니다. 평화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평화의 나라가 오는 거예요. 그 평화의 나라가 온다면 우리 지금 그, 그 비싼 돈 주고 사놓은 그 전투기 같은 거 이런 거 탱크가 만들어 놓은 거 탱크 같은 거 다 뭐 할 거예요 그거?
예? 우리가 북한과 대치하지 않고 그 다음에 저 중, 중국이나 러시아나 일본이나 미국이나 이런 대치 국면이 없고 평화가 완벽하게 정착이 되고 하나님이 이 문제를 관리하고 계신다면은 이 탱크 가지고 탱크 다 뭐 할 거요? 어? 하다 뭐 이렇게 기념품으로 하나씩 다 집집마다 하나씩 가져. 예? 비행기는 그 어쩔 거예요? 그 스텔스 비행기 이런 것들 말이에요. 예? 다 뭐 할 거예요? 어디다 쓸 거예요? 음? 천상 때려 부셔가지고 농기구나 만들어야지 뭐. <laughs> 예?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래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보세요. 먼 곳 강한 이방을 판결하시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아마 지금 이 글을 쓰라겠으면은 탱크를, 예, 부셔가지고 보습을 만들고, 보습이라는 것은 농기구를 얘기해요. 쟁기 끝에 쟁기질 할 때 보면 쇠붙이가 있잖아요. 돌 같은 거 쾅 부딪히면, 쟁기질 부딪히면 그, 그 쇠붙이가 깨져요. 그러면 또 그 장에 가서 그것만 사다가 그거 사다가 대장간에서 그것만 사다 또 끼워요. 쟁기질 할 때 흙을 파고 가려면은 그 쇠붙이가, 단단한 쇠붙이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 보습이에요, 그게. 예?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고, 비행기를 때려 부셔가지고 낫을 만든다는 거예요. 예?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치지 않아 서로 이 나라 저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뭐 한미 연합 훈련 이런 거 필요 없어요. 다 필요 없어. 부질없는 짓이에요. 그거 뭐 하는 짓이에요 그게. 예? 거기다 에너지 쏟을 거 어, 정말 약한, 약한 우리 국민들 위해서 예산 거기다 퍼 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전쟁이 없는 평화의 나라가 이루어진다 이 말이에요. 믿습니까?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 앉을 것이라. 그 뺏어가지 않는 내 것은 내 것이고 네 것은 네 것이고 절대 다툼이 없, 도적놈이 없어요. 어? 강압적으로 가, 가져갈 일이 없어요. 평화의 나라가 도래하는 줄로 믿습니다. 거기 앉을 것이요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두렵게 할 자도 없고 두렵지도 않고 만군의 여호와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이다 이 말이에요. 솔로몬 시대 때 그런 얘기가 있었죠. 왕상 사 장 이십오 절 말씀 보면은 이 백성들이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저 끝에 대한민국 저 토끼꼬리 저기 귀때기 끝에 거기 어딥니까 지역이 뭐. 예? 잘 모르네. 학교 다닐 때는 배웠는데 지금 생각이 안 나. 예? 김종서를 통해서 맷진 하고 다 해놓은 도시들 있잖아요. <clears throat> 단에서부터 이 말은 이스라엘의 제일 북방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저 남방 남단까지, 북단에서 남단까지 그 이야기야. 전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제가 이스라엘을 빙자한, 예? 비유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거예요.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안연히 살았더라.
그 전쟁 얼마나 많았습니까? 계속 전쟁, 블레셋과 전쟁, 맨날 전쟁, 전쟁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솔로몬 시대 때는 지혜자 솔로몬이 통치하면서 국가가 안정되게 됩니다. 다윗이 그런 국가를 세워놨어요. 아버지가. 그래서 평강한 나라가 된 거예요. 평강한 나라. 이렇게 하나님의 예수 잘 믿는 성도들이, 성도들이 가야 할 하나님 나라, 평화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거룩한 성도들이 가는 나라로. 이때가 되면은 이제 짐승들도, 어? 짐승들도 약육강식이라 해서 계속 잡아먹고 먹히고 하잖아요. 사자가 어떡합니까? 사자가, 사자가 사슴을 안 잡아먹고는 자기가 죽게 생겼으니까 자기가 죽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잡아먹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그런데 식성이 변해버려요. 다 풀을 뜯어. 풀을 뜯어. 사자가 풀 뜯어 먹어. 귀신 풀 뜯어 먹는 소리 한다고 또 누가 하는지 몰라요. <laughs> 이사야, 이사야서 십일 장 말씀 보십니다. 십일 장 육 절입니다. <clears throat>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거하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이 사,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나의 거룩한 산, 거룩한 산 성산이죠. 모든 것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왜 그러냐? 물이 바다를 덮음과 같이 온 바다가 다 물로 덮여져 있지 않습니까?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거룩한 산, 거룩한 성도들이 가는 동산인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거룩하다 칭함을 얻은 자들이 가는 성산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도 거룩하다 칭함을 얻어야 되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해 보시면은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그래. 거룩한 자가 되라 되라. 아니 어떻게 우리가 거룩한 자가 될 수 있습니까? 하나님, 오직 하나님 한 분만 거룩하신 분인데 어떻게 우리가 거룩한 자가 될 수 있는? 기록하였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내가 너희들이 내 자식이라면 내가 거룩하면 너희도 거룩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도 그렇지 우리는 인간인데 어떻게 거룩해질 수 있습니까? 방법이 있느니라. 히브리서 십 장 십 절 말씀해 보시니까 이런 뜻이, 이 뜻을 쫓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주님의 은혜로, 십자가 사랑으로, 그 은혜로 은혜로 십자가 지니까 우리가 죄가 없어졌다 해서 그게 끝이 아니야. 그 은혜 속에 살면서 죄를 안 지어야 되는 거예요. 죄 짓는 게 싫어. 죄 안 짓고 선행을 하는 게 더 좋아. 기뻐. 행복해. 그렇게 인생이 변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신앙입니다. 그냥 예수가 십자가 져서 다 죄 용서해 줬으니까 우리는 죄 지어도 상관없다. 그거는 그건 못돼 먹은 아주 잘못된 삐뚤어진 신앙이 잘못된 겁니다. 이런 은혜 속에서 이런 어리석은 우리를 값없이 이렇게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으니 우리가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어찌 다른 신을 섬길 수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만 섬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바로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의 마지막으로 그 말씀을 지금 언급을 하고 있어요. 오 절 말씀 한번 보세요. 오 절. <clears throat> 만, 만민이 각기 자기의 신이 시, 자기의 신의 이름을 빙자하여 행하되. 오만 놈의 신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재림주, 백마탄자, 뭐 별 오만 그 이단자들 다 있어요. 예? 하라고 해요. 이렇게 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오직 우리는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한번 따라하십시다. 우리는 오직 우리 하나님 이름만을 의지하리라. 할렐루야. 약속의 박수. 기도하겠습니다.